이쪽 메인 쪽에서 지금 물이 새서 이렇게 밸브 이용해서 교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밸브 쪽에서 물이 많이 새고 있습니다.
봐봐.
네. 동맥경화 배관 안에 녹이 너무 많아서 고속이 돌아가지 않는 상황이었는데, 자, 의사 선생님께서 이렇게 처방을 하셨습니다.
자, 화려한 손. 어디 있어요? 저기.
계량기 그 1층에 제가 오픈해 놨거든요. 맨 왼쪽일 거예요. 맨 왼쪽.
맨 왼쪽. 네, 한번 다 열면 되죠 뭐.
네네.
이제 열게요.
네. 네, 여기는 이렇게
제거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밸브를 수리를 했고 물 떨어지는 거 없이 잘 수리가 되었습니다.
그거 되나?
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저 아래 있는 거 가져와요.
계량기도 새 걸로 교체를 했습니다. 계량기도 네. 잘 시공됐습니다.